신난다! 한번 해볼까?
One.
핑키팝토이.
우리 아기 착하지? 같이 먹자. 맛있겠다. 맛있어. 한 번 더.
Okay.
잘 먹겠습니다. 기분 좋아.
Hello.
우와, 커졌어. 신난다.
Let's count to four. Ready? One, two, three, four.
한번 해볼까?
One.
맛있어.
Two.
훌륭해.
Five.
맛있겠다. 야호! 기분 좋아. 아하.
해볼까?
해볼까?
일, 이, 삼, 사, 오. 여보세요?
배달해주세요.
Okay.
기대된다.
기대된다.
배달이요!
어?
신난다. 뭐가 들어있을까?
Pink. Green. Blue. Yellow.
수리수리 변해라. 얍! 우와, 신기하다.
나도 해보고 싶어. 와, <laughs> 재밌어.
정말 귀여워.
정말 귀여워.
<laughs> 신난다. <laughs>
우와, 재밌어.
와, 재밌어. 아기 상어, 같이 놀자.
오, 제법인데?
기분 좋아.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와, 맛있어.
야호! 기분 좋아. 재미있겠다. 한번 해볼까?
나도 해보고 싶어. 음, 마음에 안 들어. 정말 귀여워. 한 번 더.
야호!
기대된다.
우와, 축하해.
안녕, 반가워. 와, 재밌어. 한 번 더. 얘들아, 같이 놀자.
신난다.
신난다.
좋았어. 출발!
우와, 재밌어.
<laughs> 재밌어.
Blue. Green. Yellow. Red.
우와, 맛있는 냄새가 나. 기분 좋아.
우와, 신기하다. 나도 해보고 싶어.
얘들아, 어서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기대된다. 따라와. 한번 해볼까?
One, two, three, four.
One, two, three, four.
음, 어려워.
별로야.
Mm-hmm.
이걸 어쩌지? 아하, 좋은 생각이 났어.
Two.
야호!
한 번 더.
Three.
기대된다.
Woohoo!
스릴스릴 변해라. 얍!
우와, 신기하다.
신난다!
얘들아!
<laughs> 장난 좀 쳐볼까?
학교 가자.
좋았어.
출발!
어서 와. 반가워. 한번 해볼까? 아하. 정말 쉽다.
나도 해보고 싶어. 짜잔! 완성!
훌륭해.
응? 저게 뭐지?
<laughs> 더 좋은 걸 줄게.
이게 무슨 소리지?
Hello?
A B C D E F G H I J K L M
우와, 신기하다!
한 번 더!
N O P Q R S T U V W X Y Z. Wow. Wow.
기분 좋아. 춤추자!
신난다! 아기 상어, 배고파.
좋은 생각이 났어!
맛있겠다. 훌륭해.
잘 먹겠습니다. 맛있어.